이번 이야기는 시청자 두바이님께서 이야기를 들려주실 겁니다. 오늘 해주실 이야기는 바로 한 고시원 원룸텔에 관련된 이야기인데 도대체 이 원룸텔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아, 두바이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이고, 오늘 또 이렇게 늦은 밤인데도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바이님.
<laughs>
<laughs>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그쵸, 그쵸. 당황스럽죠? 혹시 두바이님은 두바이에 계신가요, 실제로?
아니요, 아니요. 이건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제가.
뭐, 이 지구상 어딘가에 계시겠죠?
네. 네네네, 네.
<laughs> 오, 그래요. 그 노코멘트 하고 계시구나. 한국은 아니시구나.
아니요, 한국 맞는데요. 저에 대해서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그러면 고시원 이제 원룸텔이라고 불리는 곳에 또 그쪽에서 일이 있었다고 했는데 맞나요?
네. 네네.
아,
잠깐 말씀드리자면, 혹시 혼자 사시는 분이나 혼자 사시는데 이제 침대에서 주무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그런 분들은 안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잠깐만. 왜요, 왜요?
저는 무서웠기 때문에 아직도 제가 혼자 잠을 못 자거든요. 지금 30이 넘었는데, 예, 저는 이게 이제, 뭐라고 하지?
아, 예. 트라우마?
아무튼, 예, 네, 맞죠, 맞죠. 트라우마.
<laughs> 어, 어.
트라우마 때문에 제가, 예, 잠을 못 잡니다, 혼자.
이게 그거예요. 여기 들어오신 분들은요, 그 무서움을 느끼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이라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네.
<laughs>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잠깐만요. 창문 열어놨는데 지금 뭐 헬기가 날아다니네? 죄송해요. 잠깐만요. <laughs> 아니, 이 야밤에 무슨 헬기가 이렇게 돌아다니나 모르겠네. 자, 그러면 두바이님 바로 한번 어떤 이야기인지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Let's go!
기리십니다.
Let's get it!
이제 이 일이 있기 전에 상황을 제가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드리기 위해서 약간의 이해 관계를 위해서 그 앞부분을 조금만 이렇게 설명해 드릴게요.
네.
네, 때는 14년 전인 2008년에 있었던 실화이고 그 실화를 바탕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당시에 저는 19살이었고 고향에서 서울로 나 홀로 상경을 해야만 했던 상황이었는데요.
그래서 당장에 서울로 향하는 기차를 탔고 여러 가지 상황을 나홀로 버려두고 서울로 도망치듯이 떠난 거였거든요.
네네.
서울에 도착해서 당장에 일자리가 없고 지낼 곳이 없으면 내가 다시 고향으로 내려와야만 했던 상황이었는데요. 그 주어진 하루라는 시간 동안에 이곳저곳을 돌아다녔죠. 일자리를 구하고 지낼 곳을 구하라요.
네.
네, 그래서 맨 처음 영등포역에 내려서 아무 버스나 골라 탔고 내리게 된 곳이 강서보건소였거든요.
오.
그래서 한 점심때쯤에 도착해서 아마 반나절을 계속 그 시장 쪽을 돌아다녔을 거예요. 그 강서보건소 앞이 약간 시장 쪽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돌아다녀도 마땅히 일할 곳도 없고 다 시장 이런 분위기라서 그래서 여차저차 수소문 끝에 저기 큰 언덕같이 보이는 산을 넘으면 강서구청 먹자골목이 나온다. 그런 얘기를 전해 듣고 제가 그곳으로 향합니다.
예.
네. 저녁 시간이 다 되어 가지고 한참을 걸었고 계속 일이 안 구해지는 거예요.
네.
여기저기 혼자 이렇게 돌아다녀도. 그래서 한 저녁 9시나 10시 때까지 돌아다니다가 너무 힘들어서 일은 구해지지도 않고 담배만 주구장창 피고 가만히 멍 때리고 있었죠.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찾아보자는 마음에 길거리에 앉아서 멍하니 있다가 호프집을 발견합니다, 제가.
네.
장사가 아주 잘 되었지만 또 때마침 그 호프집 앞에 알바 구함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운 좋게 그곳으로 향했고 당시 19살이어가지고 미성년자여가지고 친형의 고등학교 학생증으로 제가 나이를 속여가지고 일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예.
운이 좋게도 그쪽 실장님도 사람을 구하던 찰나에 제가 가게 된 거죠. 당일부터 바로 알바를 배우고 일을 시작했었는데요.
네.
제가 문제는 방을 구해야 되는 상황이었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래서 일을 구했다는 기쁨도 잠시 점점 퇴근 시간이 가까워지니까 당장 제가 지낼 만한 곳을 찾아야 된다는 압박감이 이렇게 점점 오기 시작했었거든요.
예.
그때는 철없던 시절이고 어린 나이라서 제가 그냥 뭐 가게에서 먹고 자면 되지, 아니면 뭐 PC방에서 자면 되지, 뭐 찜질방에서 자면 되지, 이렇게 단순하게 아무 생각 없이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네네.
그러다가 실장님한테 저의 모든 사정을 말씀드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조언을 좀 구했는데 실장님이 가게에서는 절대 잘 수 없다.
아이고.
그래가지고 퇴근 시간이 지나도 실장님이랑 저랑 둘이서 계속 방도를 찾아봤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던 중에 이제 실장님이 나갔다가 갑자기 뛰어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여 옆에 바로 옆 건물에 신축 고시원이 있는데 거기 한번 전화를 해봐라.
오.
그래가지고 오, 저도 정말 너무 기분 좋아가지고 이게 무슨 행운이냐 저는 못 찾았었거든요. 그런 곳이 있을 거라고는. 왜 그러냐면 플랜카드 이런 게 저 뺀 위에 4층에 있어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그곳에 바로 전화를 걸었죠.
네.
그 새벽 2시가 넘어서. 새벽 시간이다 보니 전화를 너무 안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다가 한참 수화기 너머로 어떤 할아버지 한 분이 이렇게 전화를 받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여보세요?
네.
혹시 방 있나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역시나 방 없습니다 하고 뚝 끊는 거예요.
아이고.
왜 그러냐면 그쪽 상권이 그나마 좀 활성화되던 먹자골목 내였고 그래서 내려가야 된다는 막 우울감 이런 거에 빠져 있었거든요. 되게 절망했고 좌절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또 한두 시간 멍하니 이렇게 담배 피면서 계속 밖에서 가만히 앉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가게 안으로 들어가서 실장님 저 그냥 내려가야겠습니다. 막 그때 생각하면 또 아직도 울컥거리네요.
너무 힘들었어서.
그때가 아직도 기억나거든요. 네네. 그래서 저 다시 내려가야겠습니다 하고 기차표를 인터넷으로 이렇게 알아보던 중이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알아보던 중에 정말로 반갑게도 전화 한 통이 딱 걸려오는 거예요.
예.
이 시간에 그 새벽 한 4시 다 돼가지고. 그래서 받았더니 그 원룸텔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당장 전화를 받아가지고 반가운 마음에 제가 네! 라고 먼저 이렇게 말을 걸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전화를 받았는데 할아버지가 다시 전화를 주셨어요.
네.
방이 갑자기 나왔대요, 저한테. 정말 이제 갑자기 소름 돋거든요. 지금 차 안이라 무서운데,
<laughs> 예.
예, 갑자기 방이 나왔다는 거예요. 안 믿기죠. 근데 저는 정말로 아무튼 저의 인생사니까 방이 갑자기 나왔다고 이렇게 전화가 걸려와가지고 정말 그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실장님께 말씀드리고 그 고시텔로 올라갔습니다. 제가 4층으로. 그곳으로 올라가서 할아버지를 만나고 계약서를 쓰는 도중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왜 갑자기 방이 나왔다고 했지? 돈을 더 받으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건가 싶었거든요.
네네.
방 가격이 되게 좀 비쌌어요. 처음에 40만 원 부르더라고요, 저한테.
얼마였어요? 원룸 가격이네? 예.
네, 원룸 텔인데 40만 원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나한테 비싸게 받으려고 이렇게 밀당했는 건가 보구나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예.
계약서를 저는 사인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실장님한테 돈 빌릴 것도 생각해 놓고 일단 사인부터 했거든요. 그 당시에. 사인부터 했고 제가 여쭤봤죠. 왜 갑자기 방이 생겼냐. 의구심을 갖기 시작한 거죠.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그 방 쪽으로 천천히 안내해 주시면서 여기 살던 아가씨가 갑자기 나갔다.
예.
이 새벽에 진짜 안 믿기잖아요. 그래서 아, 그냥 나한테 40만 원 받으려고 이렇게 거짓말 치시는구나 그랬거든요.
너무 이상한데?
그래서 방문 열고 딱 들어가니까 정말로 방금까지 사람이 있었던 흔적이 이렇게 잠깐 잠깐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방 안에 온기나 아니면 약간의 화장품 냄새, 약간의 향기도 나고 방도 좀 따뜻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그 할아버지 말고 할머니가 그 맞은편에서 고시원 내부 화장실에서 청소를 하고 있던 거예요. 그 바닥을 이렇게 수세미로 이렇게 닦고 있더라고요.
뭐야, 예.
그래가지고 아, 이게 저는 다른 생각 안 하고 너무 기분은 좋았기 때문에 아, 그냥 집안에 무슨 일이 있으셔서 이 새벽에 이렇게 내려가셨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말았죠.
예.
네, 그러다가 그곳에서 하루하루가 시작됐는데요. 호프집 특성상 새벽 2시에서 한 4시 정도에 끝나거든요. 저는 아침에 앉았어요, 항상. 고시원이 제가 살던 곳은 창문이 있었는데 그게 낮에 자려고 하면 잠이 안 와요. 밝아가지고 그 창문 너머로 이렇게 채광이 비춰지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그 창문 밑으로 약간 어두운 공간 거기다가 베개로 놓고 이렇게 이불 뒤집어 쓰고 잤거든요. 아침에 항상.
네, 네.
네네. 그래가지고 일이 끝나도 항상 실장님이랑 같이 맞은편에 있는 건물에 PC방 가서 아침까지는 같이 뭐 바둑 두고 카드 게임하고 막 컴퓨터 게임하고 저는 그러고 있다가 아침밥은 꼭 챙겨 먹고 보내주셨거든요, 저를.
네.
항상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밤에 잠을 안 잤어요. 한 번도 거기서. 이 일이 있기 전까지는. 이제부터 이제 이 일이 발생하는데요.
네.
너무 아침에만 자니까 한 3달 정도 지났을 거예요. 너무 힘들고 아침에만 자고 이러니까 사람이 좀 제가 외로움도 있고 너무 힘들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실장님께 말씀드리고 그날 딱 하루 쉬었어요.
네. 어.
그날 하루 딱 고시원에서 잠을 잔 거죠. 밤에. 지금 막 소름 돋거든요.
네.
네. 불 끄고 처음으로 잔 거거든요. 밤에.
네.
한참 이렇게 자고 있다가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새벽 2시 넘어서 한 3시 다 돼갔을 때쯤에 갑자기 침대 밑에서 쿵쿵쿵쿵쿵쿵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울리는?
처음에 저 멀리서 나지막히 올라오는 쿵쿵쿵쿵쿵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침대 밑에서 그 매트릭스 밑에서 바로 치는 듯한 그런.
예.
근데 처음에는 척추 가운데 있잖아요. 거기를 일자로 이렇게 한번 쿵쿵쿵쿵쿵 이렇게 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잠결에 너무 피곤해서 아, 밑에서 공사하는가 보다. 왜 공사하지? 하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다시 또 이어서 잠을 들었어요.
네.
잠깐 깬 거죠, 그러니까. 그러고 있다가 다시 한참도 아니었어요. 한 1, 2분 있다가 쿵쿵쿵쿵쿵쿵 이렇게 또 들리는 거예요, 제가.
오, 예.
침대 밑에서 조금 더 세게, 그러니까 약간 제가 좀 깰 때쯤에 쿵쿵쿵쿵쿵쿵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일자로 또 그 척추를 정확히 치는 거예요.
예.
우리가 주먹 쥐고 안마하면 두들기면 정면으로 안 치고 옆에 손 양날로 이렇게 치잖아요.
예.
그 느낌이 정확히 나는 거예요. 쿵쿵쿵쿵쿵쿵. 그래서 여기서 좀 깨기 시작했어요. 제가 잠깐 눈을 약간 떠가지고 밤인 거 확인하고 이제 짜증을 내는 거예요. 왜 이 새벽에 공사를 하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다가 쿵쿵쿵쿵쿵쿵 이렇게 막 양손으로 주먹 쥐고 친다고 해야 되나? 쿵쿵쿵쿵쿵 이렇게 쳐가지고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침대에서 점프하다시피 뭐야 하면서 불을 딱 켰거든요.
우와.
너무 놀래가지고.
오, 예.
그래가지고 어 뭐야 하면서 이렇게 뒤돌아보니까 가만히 멍하니 있었어요. 뭐가 이렇게 치고 올라오나 했더니 너무 조용한 거예요. 너무 평온한 침대 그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너무 놀래가지고 뭐지?
예.
뭐지? 해가지고 침대 밑에 살짝 봤죠. 침대 밑에도 약간의 공간이 있었거든요.
예.
불 켜고 있으니까 일단은 안 무서우니까 살짝 봤는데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근데 저는 분명히 이 앞전에 설쳤던 것까지 생각해서 너무 놀래가지고 양옆으로 이번엔 마지막에 쿵쿵쿵쿵쿵 이렇게 쳐버리니까 너무 놀래서 깼는데 아무렇지도 않으니까 가만히 멍 때리고 담배 피우고 있었죠. 이게 뭐지?
예.
이게 무슨 상황이지? 처음이었으니까 뭐 귀신 이런 건 믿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멍하니 담배 한 대 피우고 있다가 내려갔어요. 3층이 마사지 샵인데 제가 귀신 아니겠지 이런 의심 안 하고 진짜 혹시 공사하나 싶어서 여쭤보려고 내려갔는데 공사는 안 하고 마감 준비하고 있다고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당연히 없겠지. 이 새벽인데. 그리고 공사했어도 이 새벽에 하지는 않을 거잖아요.
네네.
그래서 바로 실장님한테 전화해서 말씀드렸죠. 실장님 일하고 계셨으니까 그 새벽에. 난 너무 무섭다고. 자는데 침대가 뭐가 이렇게 막 쿵쿵쿵 치고 올라온다고.
그러니까.
여기서 못 살겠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날 이후로 거기서는 아예 자지도 않고 그 트라우마 때문에 침대에서 자더라도 항상 불 켜고 자요. 저는 항상 여태까지 불을 켜고 자거든요.
아, 지금도?
네네. 침대에서 혼자 못 자요. 그리고 집에 그래서 침대도 안 놨어요. 일부러. 그런 상황을 겪다 보니까 트라우마가 생긴 거죠. 저는 되게 슬퍼요.
예.
그런 게. 왜 그러냐면 일단 혼자 못 자고 아직도 저는 불을 켜고 수면 안대를 쓸고 자거든요. 너무 무서워서.
네.
일단 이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야, 아니, 귀신이 등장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소름 돋는 이야기도 처음이네.
되게 신기하죠?
와, 신기한 게 아니라, 아니, 그니까, 그게,
저는 이 상황을 겪으면서 뭐가 가장 먼저 나중에 떠올랐냐면 그 앞전에 나간 도망치듯이 나간 아가씨 있잖아요.
예. 오,
네, 그 아가씨가 이제 왜 나갔는지 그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이것 때문에 나갔겠구나 싶어가지고 혹시나 이 방송 보신다면 그분이 만약에 보신다면 어떨까 싶어서 제가 제보를 하게 된 거거든요.
예.
너무 궁금해서 그 아가씨도 이렇게 똑같이 겪어서 도망치듯이 나간 건가 싶어서.
아,
네.
혹시 도망가셨던 여성분이 혹시라도 이 방송을 듣거나 이 영상을 보시게 된다면 댓글을 꼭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 근데 두바이님, 둥둥둥둥 그 느낌 자체가 침대 아래서 사람이 들어가서 치는 느낌이었을까요?
네. 아니요, 아니요. 그냥 매트릭스 안에서 무언가 계속 쳐서 올라오는 느낌. 저 처음에 쳤을 때는 별로 안 무서운데 마지막에 양옆으로 이렇게 막 두두두두두두 이렇게 치는데 제가 욕이 나오면서까지 이렇게 고시원인데 조용히 해야 되는데 너무 놀래가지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
아직 무섭네요.
와, 근데 지금 말씀해 주신 거 보니까 침대 아래도 아니고 매트리스 그 안에 누군가 들어가서 치는 듯한 느낌이었다는 거네요.
네, 그죠, 그죠, 그죠. 그래가지고 이게 저는 되게 신기한 거예요, 아직도.
말이 안 되는 거네.
이런 말씀 드리면 좀 그런데, 귀신이면 그냥 나타나서 어떻게 이렇게 하던가 해야지. 그냥 무언가가 이렇게 사물이 이렇게 쳐서 올라오니까 저는 그게 되게 아직도 신기하고 무언가 있다.
네.
그날 이후로 믿고 있거든요. 저는 되게 귀신 얘기 싫어하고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고 그런 얘기 이제 하는 것도 별로 이렇게 이제 탐탁지 않아 하는데 누군가가 그 귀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면, 어떠한 귀신들의 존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면 그날 이후로 저는 믿고는 있어요. 제가 겪었기 때문에.
이게 꼭 모습을 봐야지만 귀신은 아니에요. 왜냐면 사람의 그 느낌으로서 아, 이거는 말이 안 되고 이거는 사람일 수가 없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많잖아요.
아, 그죠, 그죠. 네. 네네네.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오히려. 안 봤기 때문에. 어떠한 존재를 아직도.
그러면 아까 들어갈 때도 그 할아버지도 조금 뭔가 수상쩍기도 하고, 갑자기 그 새벽에 방 없다고 한 지 얼마 안 돼서 방 나갔다고 하고, 그리고 들어갔는데 할머니는 막 수세미로 화장실 바닥을 빡빡 닦고 있고, 뭔가 이상하잖아요.
그 얘기 하시니까 제가 갑자기 그 장면이 생각나니까 되게 소름 돋거든요.
<laughs>
아, 저 지금 너무 못 살게요. 지금 차 안에 혼자 조용히 이렇게 가만히 있는데,
예. 누군가 쳐다보는 것 같고.
네, 생각하기도 싫어요. 그냥 그날에 있었던 모든 일들을.
그러면 그 고시원 방에서는 대략 뭐 몇 시간밖에 안 있었던 건가요?
무섭네요.
아니면 하루 정도?
그날 잊고 나서요.
예.
바로 나왔죠. 바로 나와서 아침에도 계속 PC방에 있었고, 언제 들어갈까, 언제 들어갈까 계속 이 고민만 했었죠.
아, 이분 진짜 무서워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거 두려움에 떨고 계신 거예요.
네,
정말.
예, 무서워요, 지금. 그때 생각하니까.
오.
원래 이런 생각을 안 하고 살았었거든요. 혼자서 잊고 살았었는데,
네네네.
아,
아이고, 또 큰일 겪으셨네요. 진짜. 지금 또 가뜩이나 차에서 지금 무서운 이야기하고 계신 거라서 바깥일 거란 말이에요, 지금.
어떠한 존재는 분명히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예,
아. <laughs> 조심하시라고? 항상, 예, 지금 주무시는 분들 중에 침대에서 갑자기 등에서 막 빵빵빵 치면 바로 도망가시기 바랍니다.
예,
아이고, 두바이님, 너무 두려워하셔가지고 더 이상 붙잡아둘 수가 없습니다.
네네네.
<laughs> 아무튼, 얼른 들어가시고, 어떻게 진짜 다시는 생각하고 싶지 않았던 그때 당시 이야기 오늘 용기 내서 또 다시 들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두바이님. 네, 고맙습니다. 이분 너무 무서워하셔가지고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될 것 같다 느낌이 많이 들어요. 왜냐면 사람마다 그 공포감이라는 거, 그때 당시 기억이라는 게 너무나 뇌리에 강하게 박히신 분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이거로 제가 봤을 때 실제로 겪었으면 침대에서 못 주무실 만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일을 안 겪으셔서 그런 거지 실제로 겪었다면 침대에서 못 주무실 수도 있습니다. 예, 그만큼 귀신이 등장하지도 않았는데 이 분위기 자체로만 정말 또 레전드 이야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혹시라도 그 도망치셨던 여성분 혹시라도 이 방송 들으신다면 댓글 꼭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